안녕하세요. 실제 사용자분들의 리뷰를 기준으로 상품 구매에 도움이 될 만한 정보들을 제공드리고 있는 리정남입니다. 장단점 중심으로 짧게 정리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알아볼 상품은 헤어드라이기입니다. 그럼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5위는 에이든 전문가용 헤어드라이기입니다. 저렴이 헤어드라이기로 작아서 휴대성 우수하고 가볍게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 내구성은 아쉽습니다. 4위는 유닉스 에센셜케어 헤어드라이기입니다. 서브용으로 좋은 헤어드라이기로 크기 작아서 휴대성 우수하고 작동법 간단하며 가성비 우수합니다. 3위는 한일전자 초고출력 헤어드라이어입니다. 가장 많이 팔린 헤어드라이기로 기본에 충실했고 작동법 간단하여 막 말리기 좋습니다. 2위는 좋은생활지웰 수이온 헤어드라이기입니다. 촉촉하게 마르는 제품으로 스타일링하기 좋고 다이슨 대체용으로 쓰기 좋은 제품입니다. 1위는 유닉스 전문가용 드라이기입니다. 일반적으로 쓰기 좋은 제품으로 기본에 충실했고 작동법 간단하며 가격 대비 튼튼한 제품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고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